자, 안녕하십니까. 리스특공대 이석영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또 차량 한 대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늘의 차량 진짜 주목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제 채널에서 최초로 공개되는 차량이기도 하고 출시된 지도 얼마 안 된 엄청 따끈따끈한 모델이거든요. 가성비도 너무나 좋고요. 그 다음에 차량의 매력도 너무나 훌륭한 차량입니다. 중형 SUV 중에서 순수 전기차를 고려 중이시라면 이제부터 이 차량도 꼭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의 차량 아우디 Q4 e-tron 40 콰트로 모델입니다.
Yeah. Yeah. You must be blinded by the lights. We came to shine here. Watch it look daytime in the night. We bring the vibes here. We full of life, you keep the change, keep the change. They hate and say we went and changed. Why stay the same? You must be blinded by the lights. You must be blinded by the lights, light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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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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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We put the meds up in the lines, now we hot.
자, 보시는 것처럼 아우디 브랜드에서 드디어 중형 SUV 라인급 순수 전기차인 Q4 e-tron 차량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사실 이 차량 전에 아우디의 순수 전기차로 먼저 e-tron 50 스포트백 아니면 55 모델이 이렇게 나왔었는데, 사실 1억이 훨씬 넘는 차량가라서 쉽게 접근하기는 어려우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Q4 e-tron 모델이 출시됨으로써 이 차량 가격도 너무나 착한 녀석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먼저 full name부터 말씀드리면 아우디 Q4 e-tron 40 스포트백 콰트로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은 7,070만 원에 형성되어 있고요. 스포트백 모델과 일반 모델이 있고 또 기본형 모델과 프리미엄 모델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Q4 모델 중에 가장 가격이 높은 스포트백 모델 프리미엄급 모델입니다. 이 차량 새롭게 출시가 된 만큼 간단하게 이 차량 스펙 제원부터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전장 4590mm, 전폭 1865mm, 전고는 1640mm로 휠베이스가 2764mm입니다. 트렁크 용량은 520리터, 그 다음에 400V 12개 배터리 셀 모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륜구동 모델이고 최고 출력은 204마력, 최대 토크 31.6토크, 제로백은 8.5초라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완충 시의 항속거리는 368km고 배터리 보증은 8년에 16만 km까지 적용됩니다.
자, 오늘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색상 먼저 말씀드리면 Typhoon Grey라는 색상입니다. 조금 BMW사의 데이토나 그레이와 비슷한 색상으로 엄청 유니크한 색상이에요. 그레이 중에서도 조금 시멘트빛을 띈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조금 유니크하고 전기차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인 것 같습니다. 전면부에서 간단히 살펴보자면 일단은 아우디니까 이 헤드램프가 먼저 눈에 띄는데, 지금 보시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급 모델이기 때문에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컴포트 모델을 선택하신다면 일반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사실 이 차량은 지금 첫 모델 시승차이기 때문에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지만, 이 차량 출고가 시작되고 한 몇 달 지나면 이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또 Q4 e-tron만의 헤드램프 옵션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거 저도 정말 신기했는데요. LED 모양을 차량 안에서 세팅값에 따라 네 가지 모드로 변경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변경된 모드에 맞게 LED 램프의 모양이 바뀐다고 해요. 이 점만 보더라도 아우디의 진보된 헤드라이팅 기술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전면부 그릴도 살펴보시면 기본 베이스는 육각형의 아우디 그릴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전기차인 만큼 앞부분이 다 막혀있죠. 그 위로는 아우디 마크가 멋스럽게 박혀있고, 또 e-tron 모델 아래쪽에 레터링도 고급스럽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측면에서는 휠 한번 살펴보지 않고 갈 수가 없겠죠. 휠 보시면 전체적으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딱 돋보입니다. 휠 바디와 안쪽에 투톤 컬러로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들어가 있네요. 휠 인치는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20인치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모델에서는 19인치 휠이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그리고 측면부의 전체적인 느낌은 일단 크기부터 말씀드리면 사실 살짝 놀랬습니다. 컴포트 SUV라고 해서 조금 작은 모습이 아닐까 했는데 실제로 보시면 상당히 큰 모습이에요. 이따 뭐 2열에도 한번 들어가 보겠지만 공간성도 상당히 지금 궁금해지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스포트백 모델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라인이기도 하죠. 바로 쿠페형 SUV 라인이 쫙 들어가 있습니다. 스포트백 모델이 아닌 일반 모델로 하시면 일반형 SUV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후면부에서는 당연히 리어 램프 먼저 설명해 드려야겠죠. Dynamic turn signal LED가 들어간 리어 램프가 양옆으로 쫙 이어져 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럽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입니다. 그 위로 보이는 트렁크 위쪽에 요 스포일러 라인이 정말 이쁩니다. 이게 뒤에서 보실 때보다 살짝 옆에서 보시면 정말 스포티함이 한층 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볼 때 제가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좀 궁금했었거든요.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트렁크 공간이 엄청나게 넓다고 설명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전기차이기도 하고 이 차량 스펙 자체가 중형 SUV이기 때문에 엄청 넓지는 않지만 활용도에 따라서 2열 시트가 전부 폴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충분히 많은 공간 확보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스포트백 모델이라고 해서 쿠페형이라고 해서 일반형 모델과 트렁크 공간이 많이 차이가 날까 조금은 의심했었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듯 해요. 그냥 디자인 보시고 스포트백으로 가시는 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아우디 Q4 e-tron 모델의 실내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제가 전기차를 몇 번 리뷰를 해봤지만 전기차 리뷰할 때 실내에 들어오면 살짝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좀 공허하다, 밋밋하다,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아우디 Q4 e-tron은 꽤나 구성이 허전하지 않게 꽉꽉 들어차 있는 기분입니다. 일단 요 앞에 디스플레이라던가 요런 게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살짝 이렇게 각도가 틀어져 있거든요. 이런 사소한 배려도 진짜 운전자가 운전하면서 디스플레이 볼 때도 정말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steering wheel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뭐 아우디 그릴의 상징처럼 육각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주행은 해보지 않아서 얼마나 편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너무 감각적인 디자인이고 스포티함이 한층 더 돋보이는 듯 합니다. 되게 유니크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뭐 옵션도 꽤나 빵빵한 녀석입니다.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요. 시트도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등급부터 적용되는 아우디 최초로 증강현실이 적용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질감도 너무나 특이해요. 보통 이쪽 대시보드가 가죽으로 처리되어 있기 마련인데 지금 다 메탈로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inlay 부분도 컴포트 모델에서 뭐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하이 글로시 재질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지문은 엄청 잘 묻지만 깔끔하게 해놓으시면 디자인 하나는 정말 죽여줍니다. 그 외에 프리미엄 등급의 주요 옵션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New Matrix LED 및 주간 주행 등은 dynamic turn signal 기능의 헤드라이트, 워셔 시스템, 네 가지 모양이 변경 가능한 디지털 주안 주행 등, welcome ceremony를 포함하고 있고요. 20인치 5 wide spoke graphite gray wheel, adaptive cruise control, ambient light, 1열 door entry light, 3 spoke 다기능 가죽 steering wheel, shift paddle, 열선, 전동식 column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10.25인치 Virtual Cockpit Plus, 사이드미러 e-tron, 로고 프로젝터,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2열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 2열은 간단하게 공간성만 한번 체크하고 갈게요. 왜냐하면 뭐 다른 편의 옵션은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공조 시스템은 2열에서도 이렇게 조작하실 수가 있고요. 공간성 보자면 일단은 이 차량의 기본 스펙을 생각한다면 이 정도면 솔직히 너무나 좋은 공간성입니다. 제 키가 180인데 뭐 legroom 충분하고요. 헤드룸도 뭐 넉넉하진 않지만 닿을 정도 아닙니다. 불편하지 않아서 일반 모델과 스포트백 모델 고민 중이시라면 스포트백 모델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다들 그 전기차 구매하실 때 저에게 가장 많이 문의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보조금입니다. 이 차량도 사실 아우디 Q4 사전계약 받을 때 엄청난 사전계약이 발생했어요. 무려 10,000명이 넘는다고 하는데 지금은 해약률이 상당한 상태입니다. 왠 줄 아시나요? 스포트백 모델이 아닌 기본형 모델에서는 보조금 지원이 안 됩니다. 첨단 시스템인 회생제동 시스템이 국토부의 인정을 받지 못해서 보조금 받지 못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지금 보시는 이 스포트백 모델만 아우디 전기차를 통틀어서 보조금이 일부 지원 가능합니다. 뭐 지역에 따라 조금 상이하겠지만 보조금 340만 원에서 한 370만 원 정도 지원된다고 하니까 이만한 매력에 보조금까지 받을 수 있는 e-tron Q4 스포트백 모델, 이 차량 정말로 제가 리뷰하면서도 뭐 가격적인 면, 그리고 디자인, 그 다음에 빵빵 옵션까지도 정말 어느 한 군데 빠짐없이 밸런스도 좋고 경쟁력 있는 모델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만한 스펙의 국산차, 순수 전기차와도 가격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참에 아우디 Q4 e-tron으로 가시는 건 어떨까 감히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 스포트백 모델은 대기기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한 11월부터 판매가 시작돼서 11월, 12월, 그리고 1월까지는 한번 기다려 주셔야 되고요. 스포트백 모델이 아닌 일반형 모델은 재고 충분합니다. 즉시 출고까지 가능하고요. 프로모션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포트백 모델만 보조금 조금 지원 가능하고 일반형 모델은 보조금도 지원이 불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하지만 여기서 저 이 과장의 특별 프로모션, 뭐 많은 양은 아니지만 한 차량가 1% 정도 지원해 드릴 수 있으니까 최고 프로모션 원하신다면 상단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Q4 e-tron 스포트백 40 premium 모델 리뷰 간단하게 살펴보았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국산차, 수입차, 전차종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구매 어려움 겪고 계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꼭 연락 한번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스특공대 이석영 과장이었습니다.